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42장부터 43장까지의 말씀 가운데 예레미야 42장 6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20쪽, 구약성경 1120쪽 예레미야 42장 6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20쪽입니다. 우리 기록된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예레미야 42장 43장의 말씀을 가지고 남겨진 유다 백성의 행동, 남겨진 유다 백성의 행동 첫 번째, 오늘 42장부터 45장까지의 말씀으로 되어 있는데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42장, 43장의 말씀을 가지고 나누겠습니다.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포인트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2쪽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징계를 달게 받아야 할 남유다 백성이 애굽으로 도망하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또 다른 불순종이었습니다. 아멘. 예, 남은 유다 백성들을 이끌고 암몬으로 가려고 했던 이스마엘. 어제 우리가 세 명의 사람을 보았잖아요. 그다랴, 이스마엘, 요하난. 그 중에서 이제 그다랴가 유대의 초대 총독이었고, 그다랴가 죽은 다음에는 그러한 어떤 정권이 이스마엘로 넘어가는 것 같았는데, 그 이스마엘이 유다의 남은 이제 사람들을 다 데리고 암몬으로 가려고 할 때 그 이스마엘이 향한 악을 알게 되고, 요하난이 모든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이스마엘을 쫓아갔잖아요. 쫓아가서 이제 이스마엘을 데리고 가던 모든 유다 백성들을 데리고 이제 이스마엘만 암몬으로 가고 데리고 오는 과정 속에서 이스마엘이 이제 그다랴를 죽이고 또 바벨론 군대까지 죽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또 유다 땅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애굽을 향해 가던 중에 이제 게롯 김함, 우리 각주에 보니까 김함의 여관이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 김함의 여관에 머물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듣지 않음으로써 자신의 나라가 어떻게 멸망까지 당하게 되었는지를 이제 이 요하난도 다 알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잖아요. 사실은 그것을 타산지석으로 삼지 못한 채 애굽으로 가다가 그들이 뭔가 이제 깨달았던지 이제 뭔가 느꼈던지 김함에 머무르게 되고, 그곳에 머물러서 42장 1절에 보게 되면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요하난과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뭐냐, 예레미야에게 나아갑니다. 그 예레미야에게 나아가서 왜 예레미야에게 나아가느냐? 예레미야 보고 기도 요청을 하는 거죠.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이렇게 애굽으로 도망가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가졌는지 예레미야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참으로 다행이죠. 그나마 하나님의 뜻을 묻게 됩니다. 기도 부탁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들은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겠다고 다짐하고 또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그 응답을 기다리고 하나님이 주신 응답에 대해서 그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는가, 그들의 행동이 어땠는가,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볼 42장, 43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와 관련된, 기도 응답과 관련된 그들의 행동이 드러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42장, 43장 두 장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 부탁을 하는 유다의 잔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기도의 모습은 무엇인가? 그러니까 기도의 정석이라고 할까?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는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기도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나의 기도를 함께 점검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바른 기도, 기도의 정석이 무엇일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기도의 정석 첫 번째는 뭐냐? 기도가 생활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기도가 생활이어야 된다. 여러분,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내용이 42장 2절에 나와요. 2절에 보니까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그러죠. 그러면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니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기도 부탁의 내용 가운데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들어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 남은 적은 무리입니다. 이 이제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바꿔보게 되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제는 우리만 겨우 남았습니다. 이제 우리밖에 없습니다. 요것밖에 안 됩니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지금까지 바벨론의 침략과 또 이스마엘의 반란으로 이제 그나마 없던 사람들 중에서도 다 죽고 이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보십시오. 이 사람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제 더 이상 어려움과 시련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보다 안전한 길, 평안한 길, 형통한 길, 이것밖에 안 되는 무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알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너는 우리보다 더 하나님과 소통이 잘 되지 않느냐. 그 길을 우리에게 좀 알려달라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어찌됐든 간 하나님의 뜻을 묻는다는 거 참 귀하죠. 복되죠. 그런데요, 이 모습 속에는 그 유다 백성들의 그 얄팍함이, 요즘 말로 얍삽함이 드러나 있어요. 예. 그들이 평안할 때, 환난이 있기 전에도 하나님을 정말 진심으로 그들이 찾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면 이처럼 이제 겨우 이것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라는 이런 상황까지 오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그렇죠? 그는 자기들의 형편이 아주 위급하고 정말 어려운 상황, 정말 최악의 상황에 처해서야 절박한 심정으로 이러한 상황에서 직면해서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것. 이걸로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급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뭔가 기회주의적인 어떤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아니라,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예. 기도의 정석은 그게 아니라 기도가 항상 생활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아쉬울 때만 하나님 찾아가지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평안하고 좋을 때는 전혀 하나님 문턱에도 가지 않고 하나님도 찾지도 않다가 정말 힘들어지면 그때서야 찾는, 여러분, 그게 기도의 정석이 아니에요. 바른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 연례 행사가 아니고 연중 행사가 아니에요. 어떤 이벤트도 아니고 특별 행사도 아니고, 기도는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고 생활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언젠가 제가 그 책을 읽고 감동이 받아서 자주 이 예화를 드는 편인데, 인도의 캘커타에서 가난한 자, 또 길거리의 사람들, 거지들이죠. 그들을 섬기던 마더 테레사가 언제나 언제나 웃음을 잃지 않고 사람들을 정성껏, 정말 하찮은 사람, 우리가 보기에는 하찮은 사람들인데 그들이 화를 내도 전혀 얼굴 한번 인상 한번 찌푸리지 않고 그들이 요구대로 다 돌봐주고 항상 웃는 얼굴로 예, 알겠습니다, 형제님, 예, 그렇습니다 하면서 웃으면서 섬기는 그의 모습을 본 한 사람이 그 수녀님에게 묻는 거예요. 수녀님, 참 대단하시다. 참 신기하시다. 어떻게 수녀님은 하루도 누구를 만나도 늘 그렇게 친절하십니까? 정말 대단하십니다. 정말 위대하십니다. 그러니까 수녀님이 뭐라고 대답했다 그랬죠? 당신은 모릅니다. 내가 이 낮에 이 웃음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밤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하는지 당신은 모릅니다. 내가 밤마다 울면서 이 나를 이기기 때문에 낮에 이렇게 제가 웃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또 하루를 살아가기 위해서 항상 울어야 되고 그래야 낮에 웃습니다. 여러분, 밤마다 우리가 울어야 낮에 웃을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삶이 되고 기도가 생활이 되어야 되죠. 생활이란 문제가 생기지 않아도 주님 앞에 오는 것입니다. 기도는 신앙생활의 일부가 아니라 기도는 신앙생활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누가 호흡을 작정하고 합니까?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호흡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누가 호흡을 마음 먹고 해요? 여러분, 마음 먹고 호흡하다간 다 죽습니다. 기도는 작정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호흡은 작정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해야 되는 거죠. 기도가 그래서 습관이 되어야 되고 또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었겠는가. 그래도 참 자기한테 마지막이라도 이렇게 와서 기도하고 또 예레미야를 통해서 부르짖는, 그러니까 예레미야를 통해서 부르짖기 전에 자신들이 울어야죠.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죠. 그걸 잊고 선지자에게 와가지고 부탁해달라. 그것도 그렇지만 어찌됐든 그들은 바른 기도가 아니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갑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생활이 되기 위해서는 또 기도하는 장소, 기도하는 시간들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가장 좋은 거 항상 제가 새벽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밤에도 우리는 시간에 다른 사람이 많은 영향을 받아요. 이벤트가 밤에 많죠. 약속도 있고 어디 갔다 오면 피곤해요. 그런데 새벽만큼은 내가 가장 하나님 앞에 드리기 좋은 시간, 어떠한 스케줄도 잡히지 않는 시간이 새벽이란 말이에요. 그 새벽에 한 시간을 내가 항상 하나님을 만나서 기도하겠다. 그러한 어떤 나의 삶의 기도의 패턴들, 그 새벽에 한 시간 동안 또 30분 동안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울면서 기도할 때 낮에 우리가 웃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도의 시간을 정말 소중히 여기고 여러분 기도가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습관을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항존 직분자들에게 그래서 새벽 기도를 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정말 적어도 우리 교회의 항전, 즉 더군다나 장로님들이 되시려면 반드시 새벽 기도는 나와야 돼요. 새벽에 기도하지 않는 분이 장로님이 되시면 안 되죠. 반드시 그래야 돼요. 항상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바른 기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른 기도, 기도의 정석은 뭐냐? 백지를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백지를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42장 3절에 보십시오. 예레미야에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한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42장 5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또 6절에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어떻게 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누가 하는 말이에요 지금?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낮은 자부터 높은 자에 이르기까지 요하난과 모든 군대의 지휘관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42장 9절부터 18절까지 하나님의 응답이 나와요. 열일, 그러니까 10일 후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응답을 주시죠. 그 응답의 10절에 보니까 그 응답이 뭐였어요? 이 땅에 눌러 앉아 살아라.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애굽에 가지 말아라. 애굽으로 가는 게, 애굽으로 도망가는 게 답이 아니다. 내가 너에게 주는 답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 눌러 앉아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를 구원하고 건질 거다. 42장 19절에 보세요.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하나님의 말씀 달라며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다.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말씀하셨다. 지금 애굽으로 가는 길을 어떡하라? 멈추라.
이곳에 머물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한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응답을 듣은 남유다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가? 43장 2절을 보십시오. 아사랴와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들. 자, 오만한 자가 누구인가 볼 수 있어요. 오만한 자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대답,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대로 따르지 않는 자가, 말씀을 거역하는 자가 오만한 자예요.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합니다. 뭐라고요? 내가 거짓말을 말하는도다. 너 지금 우리한테 거짓말 말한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그렇게 응답하실 리가 있다 없다? 없다. 하나님 절대 그렇게 응답하지 않은 건데 지금 너는 우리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말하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을 거듭거듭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 당신 거짓말하는 거다. 예레미야 너 거짓말하는, 옛날에도 그러더니 맨날 거짓말만 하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이미 그들은 애굽을 향해 길을 가면서 지금 김함에 머무른 거잖아요. 애굽으로 가다가 지금 김함에 머무른 거예요. 그러면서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하는데, 애굽이냐 유다냐, 이 땅을 떠나는 거냐 두려워도 남는 거냐, 다바네스냐 예루살렘이냐 미스바냐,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묻는 건데, 그들은 말은 어디든지 말씀하신 대로 간다고 했으면서 이미 그들은 뭘 가지고 있어요? 자신들의 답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기도란 무엇이죠? 기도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왜 대화하는 것이죠? 뭐 대화하니까 우리가 평안하고 그런 여러 가지 이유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대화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잖아요. 이 말은 바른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의 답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종이를 하나 들고 간다면 나의 답 이거 쓰고 가는 게 아니라 뭘로 가는 거예요? 백지로 나가는 거예요. 백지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백지를 들고 나아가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다? 바른 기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분의 뜻을 내 결정에 맞추려는 기도는 기도의 위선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런 거예요. 겉으로는 백지였어요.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래놓고는 마음속에는 이미 뭐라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종이에는 뭐라고 답이 써졌어요? 애굽이라고 써놓고 그 애굽이라는 답을 주시기를 예레미야를 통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근데 그 답이 안 나오니까 뭐라고요? 네 거짓말하는 거다. 이것을 통해서 그들의 답은 이미 애굽이라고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 부탁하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기도네요. 이게 바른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드리냐는 거죠.
기도는, 바른 기도는, 기도의 정석은 뭐냐? 하나님 앞에 백지를 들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하나님 올려드립니다. 답을 써주세요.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해야 되죠. 여러분, 어떤 기도가 응답이 가장 빠르냐? 백지 기도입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날 내가 백지를 나아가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 내가 원하는 답 쪽으로 하나님 앞에 땡깡을 부리고 애를 쓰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낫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요, 낫지 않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에요. 백지를 가지고 가면, 우리가 백지 기도에 익숙하고 훈련된 사람은 항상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 응답하신 하나님은 항상 어떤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 당장에는 우리가 아닌 것 같을지라도 반드시 신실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올바른 길, 선한 길, 좋은 길, 복된 길로 결국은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백지를 가지고 가지 않고 내가 원하는 답을 써놓고 마음속으로 그걸 가지고 기도하기 때문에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것 같고 늦는 것 같고 그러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의 상상, 이건 우리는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은 아닌 것이 답일 수도 있어요. 무응답이 기도응답일 때도 있고, 우리가 원하지 않는 다른 것이 답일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이 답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갈 땐 철저하게 뭐예요? 백지를 가지고 가야 돼요. 이 자리에 서 있는 저 또한 정말 하나님 앞에 그 백지 기도 덕에 이렇게 목회하고 있는 겁니다. 목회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사인 주실 때 40일 작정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사모함을 가지고 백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딱 기도하면 이 성령께서 그 답을 쉽게 쉽게 줘요. 뭐 여러 가지 경우를 통해서 확확 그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답을 준비하지 마시고 백지로 기도하라. 백지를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야, 너의 믿음이 대단하구나. 그 백지라는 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 주신 답은 다 하나 응답으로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백지가 하나님께서 백지 수표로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인 줄 믿습니다. 그 기적을 누리고 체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른 기도, 기도의 정석은 뭐냐? 써주신 대로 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써주신 대로 가야 돼요.
바른 기도의 완성이 무엇인가? 백지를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그 하나님께서 써주신 답대로 나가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요하난과 유다 백성들에게 애굽이 아니라 답이 뭐였어요? 하나님 써주신 답은 남아 있으라. 그러니까 유다가 답이에요. 자신들의 기록한 답과 다른 답을 바꿔서 그들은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해요? 거짓말하는도다 하면서 어떻게 반응하냐면 43장 4절에 보세요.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죠. 그리고 나서 그들은 어디로 가죠? 43장 7절에 애굽 땅에 들어갑니다. 어디로? 다바네스로 들어가게 돼요. 그들이 43장 7절 다바네스에 이르렀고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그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나라가 멸망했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고 이 지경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어떻게 해요? 또 이 모양 이 꼴이단 말이에요. 그때 예레미야까지 데리고 애굽으로 가요. 왜 그랬을까? 혹 뭔가 잘못될까 봐. 뭔가 기복적인 마음, 그런 마음에서 예레미야를 꼭 데리고 가잖아요. 예. 자, 다바네스에서 예레미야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전하죠. 큰 돌 여러 개를 준비해가지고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도에 있다가 딱 감추어요. 그리고 예언합니다. 이 돌 위에 바벨론의 왕의 왕자가 놓이게 될 거다. 이 말은 바로 이 땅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이 땅에 재앙이 내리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해서 너희가 선택한 그 답, 그 길을 향해 간 너희의 길의 선택이 틀렸고 그 선택에 대해서 하나님의 재앙이 내리게 될 것이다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기도란 무엇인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죠. 왜 대화합니까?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는 거죠? 목적은 좋던지 좋지 않던지 뭐 하기 위해서? 순종하기 위해서요. 그들은 기도의 정석에, 그 기도의 정석은 잘 알고 있었어요. 지식으로는. 이론적으로는 너무나도 빠삭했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의 말씀, 그거 정말 정확한 답이죠. 6절의 말씀, 42장 6절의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그들은 기도의 정석을 지식으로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는 돼요, 안 돼요? 안 됐다는 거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정말 기도의 정석은 하나님께서 써주시는 대로 가는 겁니다. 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바, 내가 적어놓은 답과 다른 답을 주시더라도 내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그러면 어떻게 되냐? 42장 10절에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라. 우리 그런 찬양 있잖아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이게 기도의 정석이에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는 거예요. 주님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는 거예요. 내 가고 서는 것이 나의 뜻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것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막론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는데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가 정말 올바른 기도인가, 기도의 정석을 따라가고 있는가, 우리의 기도를 점검하십시다. 기도가 정말로 우리의 생활이 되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얄밉게 기도하지 마시고 날마다 기도하십시다. 또한 백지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자고요. 하나님 답을 써주세요. 알려주세요. 훈련이 되면 정말 그게 답이 금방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런 기도자가 되시길 바라고, 그 하나님께서 답을 써주셨다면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내가 이해할 길이 없을지라도 그 길을 향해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세우고 헐지 않으시더라. 여러분, 우리 인생의 수많은 갈림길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딘가? 가장 안전한 곳은 애굽도 바벨론도 예루살렘도 미스바도 아니에요. 가장 안전한 곳은 하나님의 뜻이 계신 곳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그곳이 가장 안전한 것이죠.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 광야, 어디로 가야 볼지, 광야는 나침판도 없고 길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게 광야예요. 그 광야 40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인생의 갈림길에서 우리가 어떻게 갈 것인가 분명히 가르쳐 주셨죠. 그게 뭐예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었단 말이에요. 그걸 통해서 이미 학습했단 말이에요. 광야 같은 길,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막막하고 답이 없는 그 인생길에서 우리가 어디를, 어떤 길로 갈 것인가. 큰 길도 좁은 길도 평탄한 길도 어떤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가자. 뜻하시는 길을 가자. 이끄시는 길을 가자. 오늘도 우리가 혹 애굽의 다바네스로 가고 있다면 성령께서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가던 걸음을 멈추고 유다가 아니라 어디가 아니라 하나님 백지로 올려드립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세요. 그 길을 향해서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